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아, 시간이 참 잘 가네요. 사십삼 강. 먼저 번에는 음, 수동을 배웠습니다. 受け身라고 그러죠. 아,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거는 受け身 하면은 어, 네 가지 뜻이 있다고 그랬어요. 수동, 존경, 가능, 자동. 그렇죠? 수동은 뭐뭐 함을 당하다. 가능은 뭐뭐 할 수 있다. 존경은 뭐뭐 하시다. 그렇죠? 그 다음에 수동, 존경, 가능, 자동. 뭐뭐 해지다. 그렇죠? 어, 이렇게 네 가지로 앞뒤 문맥에 따라서 바뀌는데 상일단과 상하일단 동사하고 오단 동사하고 두 가지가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れるられる가 붙는데 れる는 오단 동사 ない 부정형에 ない 떼고 れる를 붙고 붙이고 られる는 상하일단 동사에 붙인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본문에 보면은 褒める가 칭찬하다인데 褒められる 하면은 칭찬을 받다 그랬어요. 그랬죠? 아, 그래서 요거 れるられる가 어떻게 구분되는가? 상하일단 동사는 られる가 붙고 오단 동사는 れる가 붙는다. 다 같이 부정형 ます ない 자리에 붙는 것이 동일한 거죠. 그 다음에 네 가지 뜻. 수동, 존경, 가능, 자동. 요것을 구구단처럼 외워두세요. 수동, 존경, 가능. 뭐뭐 함을 당하다. 존경, 뭐뭐 하시다. 그 다음에 뭐뭐 할 수 있다. 가능이죠. 그 다음에 자동, 뭐뭐 해지다. 그래야 앞으로 나가는데 진도에 나가, 진도를 나가는데 차질이 없어요. 자, 조금 이해가 안 되시면은 다시 또 반복해서 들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존경어를 배웁니다. 새로운 문법도 배우는 거예요. 존경어. 그래서 사십사 과예요. 日本語の授業, 일본어의 수업 해가지고 핵심적인 문장만 몇 가지 추려가지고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先生はいつも日本語でお話になります. 이야기하십니다죠. 日本語でお話になります. 이야기하십니다. 이걸 배우는 거예요, 오늘. 자, お話になります인데 오자가 붙어요. 단어 앞에 붙는 오자 존칭어. お話になります. 그래서 ます 자리에 に자가 붙어가지고 になる입니다. 오 플러스 이것을 어떻게 설명하냐면은 오 플러스 ます 자리 연용형이죠. 연용형 그렇죠. 이렇게 플러스 になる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존칭어가 됩니다. 이걸 배우는 거예요. お話になります. 그래서 원래 話す가 이야기하던데 お話になります면 お話になります면 이야기하십니다가 돼요. 読む가 원형이죠. 그러면은 お読みになります 하면은 읽으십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가십니다. 그렇죠? 뭐 いらっしゃる라는 별도 동사가 또 있긴 하지만은 어, 예를 들어서 お話になります 그렇게 됩니다. 에, 만약에 갖고 하면은 お書きになります 하면 되죠. 오자 플러스 書きになります 이렇게 하면 돼요. 오늘 이거 배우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그 다음에 日本語の他はほとんどお使いになりません.使う가 원형. 그러니까 使う가 원형이니까 그렇게 되는 거죠. 使う가 사용하다니까 はい에서 使います죠. 使いになる. 그래서 오자가 붙습니다. 이렇게 お使いになる. 자, 여기에서 만약에 이 강의를 드시는, 들으시는 분이 조금 수준이 있으신 분은 오자가 어떤 때 오자 붙고 어떤 때 고자가 붙는가 요거를 교재에 설명을 드릴게요. 오자는 보통 음독으로 읽을 때 훈독이죠. 훈독. 훈독으로 읽, 읽어질 때가 오자입니다. 보통. 고자로 읽을 때는 한자가 많아요. 한자 주로. 이 차이가 있어요. 한자. 요것은 훈독으로 읽어, 읽어주니까 이런데 お使いに 하면은 사용하다라는 동사고 話す라는 에서 훈독으로 해석이 되니까 오자가 붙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서 친절하면은 ご親切라고 해야죠. 오신세치라고 안 해요. 이 요령을 터득하셔야 됩니다. 요거 네, 교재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日本語の他はほとんどお使いになりません.使う니까 使いになりません 부정을 했어요. 사용하시지 않습니다.
先生はまたいろいろなことをするようにおっしゃいます. 그렇죠? 선생님은 또 여러 가지 일을 하도록 합니다. 에, 연체형에 동사 연체형에 뭐뭐 요우니 하면 뭐뭐 하도록이 돼요. 하도록. おっしゃいます. おっしゃる는 말하다, 言う의 존칭어죠. おっしゃる 말씀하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先生はまたいろいろなことをするようにおっしゃいます 이렇게 돼요. おっしゃる는 言う의 존칭어예요. 言う, 言う의 존칭어 이렇게 외우시면 되고요. 一人で読むこともありますし 혼자서 읽, 읽, 읽는 일도 있고 읽을 때도 있고 그 말이죠. みんなで一緒に 하면은 一緒に 하면은 함께 같이 그 말이에요. 一緒に一緒に입니다. 一緒に一緒に예요. 함께 같이 一緒に一緒인데 아 여기 장음이 잘못 써졌네요. 一緒に입니다. 예? 단음이에요. 一緒に. 음, 요것은 조심할 게 一生 하면은 같이가 되고 一生로다가 이렇게 하면 일생이라는 말이에요. 요것도 발음 요거 요거 우자가 붙는 거하고 안 붙는 거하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一緒に 하면은 함께 같이가 되고 together 이 말이죠. 一生 하면 평생 그 말이에요. 평생. 一生 일생 평생 달라요. 그래서 여자의 일생을 갖다가 女の一生라고 하면 돼요. 노래 제목 있죠? 여자의 일생. 女の一生라고 하면 돼요. 이 제목도 있어요. 일본어 노래에. 女の一生. 엔까지야, 엔까. 연가입니다, 아주. 女の一生. 어, 이렇게 돼요. 一生하고 一生는 장음, 요 우, 우입니다. 우자가 붙는 거예요. 그래서 一緒に 할 때 요거를 조심, 발음을 조심하셔야 되고. 読むこともあります. 그렇죠? 一人で読むこともありますし, 뭐뭐 ことがある 하면 뭐뭐 하는 일이 있다 이 말이죠. 아, 할 수도 있고 그 말이에요. みんなで一緒に読むこともあります. 읽을 때도 읽는 일도 있습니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になる인데 を 플러스 동사 ます자리 연용형에 になる 하면은 뭐뭐 하시다 존칭어가 된다는 것을 오늘 정확하게 아시고요. 그래서 가꾸니까 쓰다는 뭐예요? 갖고 만약에 쓰시다 하면은 가키꾸에서 になる죠? 그럼 お書きになる예요. 쓰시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요런 거를 하시되 오 플러스 마스짜리 니나루를 하시되 특별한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見る 같은 거는 보다가 있는데 이런 거를 見る를 갖다가 보단데 오자고 미미죠? 그 뭐 오미니 오미니 나루라든가 이렇게는 안 합니다. 왜 하느냐? 이런 동사가 몇 개 있어요. 이것은 ご覧になる라는 동사가 보시다라는 존칭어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것만 좀 조심하면 돼요. 이것은 ご覧になる, ご覧に,ご覧になる라는 보시다라는 동사가 따로 있기 때문에 이 존칭어를 쓰고 お見になる 이런 거는 오, お見になる 이렇게는 안 쓴다는 거. 이런 것만 좀 아시고요. 에, 박성호 씨 거나 하모나라 다음 카페 들어가셔가지고 출력을 받으시면은 예문도 많이 그 교과서 못지않게 쓰여 있어요. 출력을 받으셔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그럼 이해가 빠를 겁니다. 이것도 몇 가지 있어요. 예문도 들어놨고 좀 상세하게 디테일하게 다 메모를 해놓고 해석도 해놓고 예문도 들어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짧은 시간에 요걸 하기 위해서는 좀 함축시켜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에, 중요한 사항만 지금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문법은 아셔야 돼요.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영어나 일, 영어나 중국어는 문법을 제가 저는 강조하고 싶지 않아요. 왜냐? 그래도 어느 정도 단어하고 기본 문장만 외우시면 되는데 일본어는 그렇지가 않아요. 일본어는 우리가 어순이 우리나라 말하고 같아서 좀 쉬운 것 같이 생각되지만은 동사 활용이라든가 이것이 까다로워요. 그리고 조금 쉬운 듯 해가면서도 은근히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문법을 기억하지 않고는 현지에 가서 살지 않는 한은 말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하셔도 대충대충 틀릴 수가, 틀릴 확률이 많고 문법을 모르시고 하면은 그 그냥 살지 않는 한은 다른 방법이 없어요. 그냥 외우시는 수밖에 없는데 그 외우실 노력까지면은 문법을 공부하셔가지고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고기를 잡는 방법을 아는 거예요. 고기를 잡는 방법을. 문법이라는 것이. 그래서 저는 일본어 문법은 강조를 합니다. 그 중국어는 강조하고 싶지 않아요. 중국어는 한자 많이 알고 단어 많이 알고 그냥 동사, 주어, 술어, 목적어 이런 것 정도만 아시면은 그래도 가능해요. 그러나 일본어는 안 됩니다. 일본어 공부하시는 분들이 요 점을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거를 반복하셔서 오늘 존칭어 배우는데 오하나시 나루, 어, 그 다음에 여기에서 존칭어 하나만 좀 더 설명할게요. 아, 본문에 보면은 なさる가 있어요. 뭐뭐 하시다. なさる. 그렇죠? する의 존칭어예요. 요거는. 하시다. 근데 요거는 なさる 같은 경우는 루자가 아, らリ인데 이루 됩니다. 예? なさいます. くださる도 마찬가지고 주시다가 くれる에 그렇죠? くださる 주시다. 예. やる 또는 그렇죠? くださる 존칭어입니다. 그래서 요것도 らリ인데 ください.